안녕하세요. 이륜차 타는 한의사 출발합니다. 오늘은 칼국수를 먹으러 갈까 합니다. 근데 그 준비 과정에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지금 마이크 위치를 약간 뒤쪽으로 옮겼거든요. 헬멧 땀 때문에 내피를 세척하고 다시 이제 마이크 위치를 약간 세나 스피커 있는 쪽으로 옮겨 달았습니다. 약간 뒤쪽으로. 그래서 멘트를 좀 크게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마이크 위치가 뒤로 갔기 때문에. 내피를 다시 끼웠는데 이게 덜 정확하게 끼워진 것 같아요. 헬멧 그 턱 부분이 잘 안 끼워지더라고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오늘 식사하러 가는 곳은 하니칼국수라고 해가지고 동태 알과 곤이를 넣은 칼국수 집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다. 이거를 다 그냥 곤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이라는 표현이 맞는 표현이라고 해요. 곤이는 그 알과 그 알을 싸고 있는 구조를 곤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암컷에게 있는 거죠. 수컷에게 있는 것은 그 정소, 그것을 곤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곤이, 곤이가 맞는 표현인데 그조차도 이리를 우리가 곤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생선 동태탕 이런 데서 먹는 것은 알과 이리가 맞다. 근데 이리를 우리가 곤이라고 잘못 부르고 있다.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동태가 생태를 얼린 거죠. 생태라는 것은 뭐냐? 명태라는 어종이 있죠. 이걸 생으로 그대로 이용하면 생태, 그거를 얼리면 동태, 말리고 딱딱해지면 북어가 되는 북어. 그 다음에 이게 검게 된 북어를 흑태라고 부르죠. 먹태라고도 하고. 명태가 생태가 됐다가 얼리면 동태, 말리면 북어. 그 중간 단계 있죠. 꾸덕꾸덕하게 말리면 황태, 더 반건조가 된 상태를 코다리 부르는 이름이 이렇게 많죠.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이용을 많이 한다는 얘기죠. 곤이라고 부르는 그 이리가 어디에 좋냐? 일단 양질의 단백질이에요. 오메가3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혈관 건강이나 항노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이 어두운 분들 예전에 양도 드셨다고 하고, 북어 같은 경우에는 한의학에서도 해독제로 쓰는 예가 있어요. 북어라는 말에서 이제 약간 차가운 느낌이 있죠. 겨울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으니까 북어라는 이름이 그런 데서 유래된 게 아닌가. 말장난하기 좋아하는 일본에서는 명란을 황태자라고 이름을 네이밍을 해가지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황태의 자식이다 이거죠. 지금 가는 곳은 위치는 신당역. 사실 지난 주말에 보수교육을 가는 과정에 바이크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딱 나서는데 34도예요. 밤에 소나기도 온다고 하고 그래서 못 나갔는데, 오늘 장마 기간인데 이렇게 하루 비가 그쳐서 오늘 바이크를 타고 나왔습니다. 여름이지만 뜨끈한 칼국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죠. 여름일수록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는 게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여름에 이제 음식이 상하기 쉽고 중독이 나기 쉬운 계절이니까 될 수 있으면 끓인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소화기 건강에 또 도움이 되고 전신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여름에 이제 우리 인체가 바깥쪽이 뜨거운 관계로 속이 차지는 경향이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속이 차니 여름에 오히려 따뜻한 음식들을 섭취해주고, 겨울에 오히려 시원한 동치미 국수, 냉면들을 취하고 그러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 왜 여름에 이렇게 뜨거운 걸 먹으려고 하냐. 맛있어서 먹는 거죠, 일단은. 자, 이제 다 도착을 했습니다. 하니칼국수. 그렇죠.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듀크 몇인가요?
390요.
390이요?
네네네.
아, 엄청 엄청 재밌으시겠어요, 이거. 저 필렌타거든요.
에?
저 필렌타거든요.
아, 스프라이트.
네. 네.
같은 회사잖아요.
네, KTM.
예.
근데 제 거는 좀 약간 빅밍한 느낌이 드는데 듀크가 훨씬 재밌더라고요.
이게 재밌어요, 재밌어. 예. <laughs>
아, 진짜 멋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알곤이 칼국수 잘 먹었고요. 아, 맛있습니다. 일단 맛이 있어요. 예. 재료가 일단 미나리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미나리. 예, 미나리가 씹히는 식감과 그 향, 그 얼큰함과 어우러져 가지고 미나리가 맛의 포인트. 그 다음에 그리 많이 짜지 않아요. 국물을 조금 이렇게 마셔봤는데 많이 짜진 않습니다. 그거 다 마시면은 물 튈까봐 좀 덜 마셨죠. 알고니집에 원산지 표시를 할 때 곤이라고 해놓고 괄호 열고 이리라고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명칭은 이리가 맞는데 모두가 곤이라고 하니까 이런 문제들 좀 있었죠. 제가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사업을 할 때 책을 한 권을 편찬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구안와사를 구안괴사라고 했어요. 사실은 구안와사 그 와자가 얼굴 삐뚤어질 괴자거든요. 그래 구안괴사 그렇게 표기했다가 욕만 먹고 고쳐지지는 않았습니다. 너 왜 다 구안와사라는데 헷갈리게 그러냐, 뭐 그런 욕만 먹었어요. 하여튼 한의학에서는 동태, 북어 약간 서늘한 성질이 있어서 독을 해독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약을 처방할 때도 북어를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알, 곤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일단 건강한 단백질이니까 건강한 단백질에 좋은 효능도 있다고 하니까 즐겨 드시기 바랍니다. 아까 헬멧 내피를 세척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세탁 샴푸로 하면 샴푸 향도 오래가고 땀 냄새도 좀 덜 나고 그런 것 같아요. 일반 세제보다. 흔들리는 헬멧 속에서 너의 샴푸 향기를 느꼈던 거야. 흔들리는 헬멧 속에서 너의 샴푸 향기가 느껴진 거야. 오늘 여기까지. 오늘 곤이와 이리의 어떤 호칭에 관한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명태 여러가지 이름에 따른 원인, 왜 그렇게 부르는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